아, 배고프다. 오늘은 치킨이 땡깁니다. <gasps> 나도 그거 먹고 싶다. 양념치킨. 아, 저 반모뎀 진짜 낮아요. 23%. 여러분은 반모뎀 얼마예요? 전 23이에요. 페리카나 치킨이 찾아왔어요. <laughs> 다크 MT가 얼마 돼야 8스킬 가능한가요? 저는 제 기준에서는 60 되니까 이렇게 8개가 풀 스킬 돌아가더라고요. 60 맞추고 여기 메뉴에 손눈 3개 다 맞추고, 저는 무경상 있어요. 이거 MP 지속회복 이거 붙어있는 꿈갈피가 있어가지고 이게 10초간 20이 또 좀 큰 것 같아요. 이것도 있고 해서 저는 60 하니까 이게 다 돌아갑니다. 죽네요. MT익 영상 만들자. 자주 들어오는 질문이야. 그래야겠다. 그러면은 잠깐 다시 컷. 누가 나한테 다시 MT익이 다정님 MT익 얼만가요? 채팅해주시면 안 돼요? 제가 다시 말할게요. 빨리빨리. 아무나 아무나. MT익? 다정님 피틱이 얼만가요? <laughs> 아, 피틱이요? 피틱이 왜 궁금하시죠? HP 자연회복이요? HP 자연회복은 궁금하시구나. 25입니다. 아, 다크 8 스킬을 다 돌리려면 MT익 몇이어야 되나요? 아, 혹시 제 MT익이 궁금하신 거. <laughs> 제가 스킬 8개를 다 돌리는데 제 MT익은 60입니다. <laughs> 비틱은 안 하시나요? <laughs> 아, 저는 MT익을 어떻게 저는 <laughs> NG! 다시. 저는, 아, 네, 제 MT익은 60인데. 아, 저는 MT익이 60이고 룬을 보시면 아, 못하겠어! 자, 다시. 아, 제가 룬이 3개가 다 손룬이고 제가 무경상을 끼고 있답니다. 꿈갈피예요. 네, MP 지속회복이 있어서 10초간 MP 자연회복량이 올라가는 거, 이게 조금 체감이 큰 것 같습니다. 연기자로 성공하지 못한 이유. <laughs> 와, 룬을 정말 잘 맞추셨다 이러시네. 그럼요, 룬 위에가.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다정이가 방송에서 맨날 다크는 엠틱 부족하다 해서 다크는 여태 엠틱만 상향 받은 겁니다.
아이, 무슨 소리야. MT익 상향해도 MT익이 항상 부족해. 제감은 몇 퍼인가요? 아, 제 제감이요? 저는 제감이, 네, 전 40%입니다. 아, 9개. 저 스킬 9개 돌려요. 부패도 쓰니까. 그러니까 MT익 60에 손눈 3개, 무기영상 꿈갈피 이렇게 해서 스킬 9개.
다른 캐릭 딜 오르고 구조 개선 받을 때 다크는 엠틱만 오른 이유가 다정나라입니다.
MT익이 올라서 좋은 거야. 괜찮아. 그래. 맞죠? 다크위저드 여러분. MT익 좋죠? 피읍이 좀 더 이게 바로 푹 찼으면 좋겠어 나는. MT익보다 공격 스킬을 받고 싶어요 이러네. 아, 그런 거 주면 너무 좋겠다. 제감 44%가 넘어가면 MT익이 80이 돼야 된대. 와우. 우와.
마력 소멸이 PVP 개사기라서 상향 안 돼. 편파 게임. 아니야, 다크위저드는 고통받고 있어. 생존기가 없단 말이야. 스킬 조정해달라. 패시브도 MT 관련된 거. <laughs> 죄다 MT 관련된 거. 능숙한 마법이라고. 스킬 사용 MP 감소. 아, 이거 5강에서 여기 박아야겠다. 아, 맞네. 여기 2층 풀어. 웬일이니? 이게 무슨 일이니? Easy? So easy? 좋았어. 아, 맞아. 우리 길드원 한 명 더 모집해요. 또 나갔어요. <laughs> 난 진짜 어지럽다 진짜. 길드원들이 난 제발 좀 나가기 전에 미리 말해줬으면 좋겠다. 이미 나간 사람들은 이 말을 못 듣겠지만. 아니 채우면 나가고 채우면 나가고 거긴 왜 자꾸 나가요? 다정하게 좀 해줘. 미미르에 오기 전에 말을 해줬으면 우리가 새로 이제 멤버들을 딱 구해가지고 올 텐데. 그치, 미리 말해줘야 우리가 또 그 차후 대책을 세울 거 아니야. 현생 살러 가신 듯. 우편 진짜 많이 보내지 않았어요, 우리 길드? 우리 길드원한테 내가 와씨, 야, 이거 좋은 거 같은데요? Not bad. 아무튼 내가 우편을 계속 보냈어. 여러분 함께하지 않으실 거면 미리 얘기해주세요라는 말을 내가 우편을 내가 진짜 몇 번 보냈지? 자주 있는 일이긴 한데 여러분들한테 징징대봤어요. 말을 어디다 하겠어. 이미 나갔는데 있는 사람들한테 말할 순 없고 이미 나가서 모르는데 이거 뭐 누굴 자꾸 얘기하고. 아, 다정님이 마음에 안 들었을 수도 있죠 그냥. 그렇겠네요. 사람의 인연은 본인이 좋아서 노력하는데도 자꾸 힘들다고 느껴지면 인연이 아닐 경우일 수 있습니다. 될 인연은 힘들게 몸부림치지 않아도 이루어져요. 자신을 너무나 힘들게 하는 인연이라면 그냥 놓아주세요. 멈추면 비로소 <laughs> 보이는 것들. 아멘! <laughs> 아, 너무 좋은 말이네요. 그것이 사람 인연이고 그런 것이지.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도 있는 법. 거대 라인이 계속 시비를 털어서 스트레스 받아 죽었어요. 지 죽어서 기분 안 좋으면 옆에 있다고 죽이질 않나. 리니지에서 흔하게 있던 일인데. 쟁할 때 지나가는 길에 걸거치면 죽이는 거. 오딘에도 그런 사람 있어요? 오딘에서는 그래도 그런 사람 많이 없었던 것 같은데. 아, 자기 무덤을 밟고 사냥했다고 죽였다고요? 기분이 나빴나 보다. 누구에게도 많은 것을 기대하지 말 것, 그리고 질투하지 말 것. 사랑하면 곁에 머물 것이고 아니면 떠나는 것이 사람의 인연이다. 그러니 많은 것에 연연하지 마라. <laughs> 아, 너무 좋은 말이다. 아, 제가 마음이 좀 힘들었는데 좀 위로가 되는 문구네요. 아, 다 같이!
자, 다 같이 한번 불러봅시다, 여러분. 너를 사랑했던 만큼 난 내 친구도 믿었기에 난 자연스럽게 너와 함께 어울렸던 것뿐인데 어디서부터 우리의 믿음이 깨지기 시작했는지 난 알지도 못한 채 어색함을 느끼면서 그렇게 함께 만나온 시간이 길어지면 질수록 넌 내게서 조금씩 멀어지는 것을. 그래요. 자, 만남이 있으면 이별이 있는 법. <laughs> 박자를 쪼갤 줄 아는 사람. 제가 노래도 잘하는데 제가 랩도 좀 하는 편이거든요. 쇼츠에 가시면 많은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또 7살 때부터, 아, 5살 때부터 피아노 학원을 다녀가지고 그 음악적 감각이 사실 조금 평범한 일반 사람들보다는 좀 뛰어난 편이에요. 제가 또 피아노를 오래 쳤거든요. 약간 그런 음감이라든지 박자감 이런 것들은 조금 좋은 편이에요. 신이 버린 완벽한 목소리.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I, 본시, 디와, 오, 우노, 우노, 오, 헤이예, 트리띠리따리, 고, 시, sabes que ya llevo un rato mirándote. Tengo que bailar contigo hoy. Diwa, vi, que tu mirada ya estaba llamándome. Muestra el camino que yo voy. 잘하죠? Oh yeah, ya, ya me está acusando de lo normal. Todo mi sentido van diciendo más. Es que tomarlo sin ningún apuro. Despacito, quiero tenerte besos despacito. Firma las paredes del laberinto. Y ese te colorito, las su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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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be.
여러분은 지금 아프리카에서 비가 내리지 않아 기우제를 지내는 모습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Quiero pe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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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e se rigorimo.
라따라따라.
Que le enseñes a mi boca. Tu sucare favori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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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Déjame sobrepaso su zapapeliro. Aspropurcarustrus, yucolvides pelito. Si te pitum beso me pandro, sandlo, repite, tandlo, mami, tandi, tandlo.
시붕의 로라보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저 가사를 저렇게 해맑게 부르는 게 웃음 포인트지.
땅에서 밤밤 사베게 사베서 타두가 누구서 밤밤 뼈가 발끝에 사베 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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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베 꼰대야 모라띠 때 까베 라에 pasito pasito sabe sabecito no va peto canto poquito poquito canto tu me pasa con echata tresa.